안녕하세요. 농부의 복음입니다. 오늘 보시는 이 나무는 감나무입니다. 감나무 잘 아시죠? 홍시로 또는 곶감으로 우리와 친근한 나무이죠. 이 감나무는 우리 밭에서는 가장 큰 나무입니다. 가장 오래된 나무이기도 하고 가장 큰 나무입니다. 덩치도 꽤 큰 편이죠. 열매가 지금 달랑 한 개 남아가지고 아주 운치 있게 분위기를 띄우고 있고, 또 아주 가을 분위기, 겨울 분위기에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데, 어, 연출하려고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어, 저절로 이렇게 벌써 다 떨어져 버리고 한 개만 이렇게 남았습니다. 어, 여름에까지는 이 열매가 굉장히 많이 맺혔는데, 에, 웬일인지 여름 지나면서 감이 채 크기도 전에 예, 열매가 다 떨어져 버리고 어, 요거 한 개만 달랑 남아가지고 마지막 잎새의 분위기를 지금 연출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감나무에 대한 이야기는 없습니다. 지금 성경에 속해 있는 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말씀드렸는데, 음, 감나무는 성경에 기록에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감나무가 어릴 때 저희 집 마당에 나무도 있고 이런 가운데서 자라서 감나무에 대한 친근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성경에 감나무라는 것이 나타나 있지 않아 조금 서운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음, 그 서운한 마음을 제가 어, 위로하는 방식으로 어, 감남, 감나무와 비슷한 성경에 나무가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 감나무를 볼 때마다 항상 그 나무를 연상하면서 어, 생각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져 있습니다. 무슨 나무냐 하면은 음, 감람나무입니다. 감람나무. 감나무와 감람나무는 완전히 종류도 다르고 어, 쓰임새도 모양도 어, 완전히 딴판인 나무입니다. 어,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음, 발음이 비슷해서 그렇습니다. 감나무, 감람나무, 좀 비슷하지요? 감, 람자를 조금 약하게 하면은 그냥 감나무로 이렇게 통할 수 있는 그런 음, 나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그렇게라도 어, 성경과 연상을 시키면서 그렇게 늘 바라보고 있는 그런 입장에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감람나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경 역사에 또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와 함께 늘 맥을 같이 했던 음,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와 함께 어, 이 감람나무도 굉장히 이 성경의 역사와 함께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 삼총사죠. 세 개를 말씀드렸죠. 여기다가 한 가지를 더 추가시킨다면 어, 살구나무라는 게 있는데 음, 우리 한글 성경에는 살구나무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으로나 이렇게 다른 번역으로는 아몬드가 있습니다. 아몬드. 그 아몬드를 살, 우리 한글 번역에서는 살구나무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살구나무의 모양, 씨의 모양이나 꽃의 모양이 이 아몬드하고 아주 유사해서 그렇게 또 번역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아주 적절한 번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해봅니다. 우리 한국적, 한국화된 번역이라 할까요? 어, 그렇게 이해를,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감람나무는 우리 한글 번역에는 감람나무, 아, 감람나무로 이렇게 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건 원래는 영어로나 다른 번역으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올리브 나무가 바로 감람나무에 해당됩니다. 올리브유, 우리 엄마들이 좋아하는 기름이죠. 올리브유 음식할 때도 사용하고 여러 가지로 쓰임새가 있는 이 올리브, 올리브가 바로 감람나무입니다. 감람나무. 어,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와 함께 이 감람나무도 어, 성경 역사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그런 중요한 성경의 의미를 나타내는, 또 하나님께서 구속 섭리를 이끌어 가시는 데 있어서도 이 감람나무의 의미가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에 못지않는 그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디에 제일 먼저 나오나요? 에덴 동산의 아담에게서 옷을 입은 데에서 유래가 됐죠. 포도나무는 또 노아가 홍수 때 포도 농사를 지어서 포도주를 먹고 하체를 드러내는 수치를 당하는 그런 일들 기록되어져 있죠. 감람나무는 어디에 기록되어져 있을까요?
이 역시 노아 홍수의 사건에 연루가 돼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잘 아는 사건이죠. 말씀을 드리면 아, 그거지 생각이 날 겁니다. 어, 노아 홍수 때 물이 말랐나 안 말랐나 어, 까마귀도 내어보내고 비둘기도 내어보내면서 어, 확인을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자, 거기에 보면 음, 비둘기가 어, 두 번째 날아가서는 첫 번째는 그냥 들어왔고 두 번째는 감람 잎사귀를 하나 물고 돌아왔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어, 거기에 감람 잎사귀, 감람나무의 이야기가 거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거기서부터 시작된 감람나무 이야기가 또 역시 이 성경 전반을 흘러 거쳐서 요한계시록에까지 감람나무 이야기로 마지막까지 함께하는 아주 중요한 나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경에서는 이 감람나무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어떻게 어떤 의미로 어, 기록이 되어져 있는지 조금 말씀드려 볼까요? 어, 제일 중요한 성경적인 사건 속에 등장하는 것으로 말하자면 어, 모세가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어, 시내산에서 성막을 만듭니다. 성막을 만드는데 그 성막에 여러 가지 기구들이 만들어지죠. 뭐 떡상도 있고 어, 일곱 등대도 있고 향로도 있고 또 물두멍도 있고 번제단도 있고 또 지성소 안에는 또 언약궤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기구가 들어져 있죠. 그 기구 중에서 일곱 등대, 떡상, 성소에 있는 그 떡상 맞은편에 일곱 등대가 있는데, 뭐, 요한계시록에서는 그것을 일곱 촛대라 이렇게 에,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일곱 등대와 일곱의 촛대는 같은 것입니다. 영어로 표현하면은 lampstand라고 해서 같은 것을 등대로 번역을 하기도 하고 촛대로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데, 번역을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우리들의 의식 속에는 이것이 전혀 서로 다른 것처럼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잘못된 오해인 것입니다. 자, 이 일곱 촛대 또는 일곱 등대라 이렇게 성소에 있는 그 어, 일곱 등대에는 어, 불을 밝히는 용도이죠. 그 불을 밝히는데 뭘로 무슨 기름을 사용해서 여기에 불을 밝히느냐 하면은 감람기름을 가지고 감람나무의 열매를 찍어 가지고 거기서 나온 기름을 가지고 이 등잔에 불을 밝히도록 율법적으로 명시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감람나무의 의미는 아주 율법의 의미와도 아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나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 것이 이제 쭉 성경 곳곳에 또 우리 성, 성구 찾기 앱을 활용해 보시면 어, 감람나무라는 단어를 치시면 또 그 감람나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성경 구절들이 쭉 또 뜰 겁니다. 또 그런 걸 차근차근 읽어보시면 아주 어, 구속 역사상으로 이 감람나무가 어떻게 맥이 흘러가고 있는지를 또 살펴보는데 아주 중요하고 재밌는 그런 소스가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어디까지 가느냐 하면은 이제 요한계시록에 들어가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에 들어가 보면 어, 감람나무라는 존재가 출현을 하는데 계시록 십일 장에 보면 어, 두 증인을 두고 어, 두 감람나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이 감람나무는 또 우리 한국 교회 역사에 있어서도 아주 어, 획기적인 사건을 일으킨 아주 주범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 그런 용어이기도 한데, 우리 잘 아는 신앙촌 박태선이라는 사람이 자기를 감람나무라 이렇게 사칭을 하면서 한국 교계를 한번 들었다 놨다 했던 그런 역사가 있었죠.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아주 거국적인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아주 한국 사회를 지금 요란하게 만들고 있는 저 신천지라는 교회 잘 아시죠? 거기에 교주라는 사람이 자기를 두 감람나무 또는 두 증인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두 감람나무라는, 아, 감람나무에 얽혀져 있는 이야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빠뜨릴 수 없는 내용이 있는데, 지금 우리 여기 감나무에, 감나무에 지금 감이 하나만 달랑 달려져 있죠.
자, 이것도 어, 지금 철이 아직 감이 다 떨어질 철이 아닌데 이렇게 다 떨어져 버리고 요 한 개만 달랑 남아있는 요런 부분들도 또 제가, 제가 알고 있는 성경 속의 의미와 이렇게 맥이 연결되게, 연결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저한테는 또 새로운 의미로 이렇게 다가오는데, 이사야서 십칠 장에 보시면은 이 감람나무도 역시 저주받는 모습이 나옵니다. 감람나무가 어떻게 저주받느냐, 거기에 기록을 보시면은 감람 열매가 아주 작거든요. 아주 작고 어, 큰 나무에, 큰 나무에 이 감람 열매가 맺히면 아주 많이 맺히는데, 음, 아주 대추 크기 정도의, 아주 조금 작은 대추 크기 정도의 열매들이 무수하게 열리는 어, 그런 나무인데, 이사야에서는 뭐라고 하고 있냐면 그 열매들이 다 떨어져 버리고 꼭대기에 두 개 내지 세 개 또는 세 개 내지 네 개 정도만 남기고 다 떨어져 버린다는 그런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감나무를 키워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가을을 지나고 이제 겨울로 들었을 때 감나무를 다 열매를 다 따고 우리 까치밥이라 그러죠. 까치밥으로 두 개, 세 개, 몇 개 아주 소수의 까치밥으로 몇 개 남겨주는 그 모습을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사야에서는 이제 이 포도, 포도나무에도 그렇고 지금 무화과나무도 그렇고 이 감람나무도 또 그런 저주스러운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예레미야에서는 또 이 감람나무가 가지가 꺾여져서 부러지고 또 불로 태워지고 이런 아주 또 저주스러운 표현들이 나오거든요. 자, 이런 이야기들도 어, 역시나 포도나무와 어, 무화과나무와 맥을 같이 하는 이스라엘의 운명을 암시하는 그런 중요한 의미가 어, 담겨져 있는 것이겠죠. 어, 물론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그리고 감람나무로 표현할 때는 거기에 또 이제 뭐 지금은 자세히 다 말할 수 없습니다만은 그 예언을 하나님께서 예언으로 하실 때에 그 예언의 아주 디테일한 부분으로 들어가면은 조금 강조점이 다른 그런 내용들도 있는데, 그런 이야기들은 다음에 하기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포도나무나 감람나무나 무화과나무가 끝이 안 좋다는 이야기가 어, 공통적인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은 범죄한 이스라엘 민족의 입장으로 놓고 이해를 하면은 아주 쉽게 이해될 수 있는 당연한 결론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또 더 거슬러 올라가 보면 단지 이스라엘의 역사만이 아니라 어, 아담 이후에 아담의 범죄와 타락의 결과와 또 동일시 되는 이야기들이 되겠죠. 아담의 타락과 범죄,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고, 그리고 노아의 홍수로 완전히 파멸에 이르는 그러한 과정이 또한 반복해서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출발한 이스라엘의 역사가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에 또 똑같은 모습으로 범죄하고 타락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나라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그러한 모습들과 동일하게 반복되어지는 그런 역사라고 볼, 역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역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워진 오순절의 성령의 충만한 역사로 말미암아 세워진 이 하나님의 나라, 신약형, 신약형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에 대한 예언은 아닐까요? 교회가 이렇게 또 세월이 흘러가면은 파멸당하고 또 타락을 하고 변질되고 하나님과 멀어져서 저주 아래 떨어지게 되는 그런 모습은 예언하는 예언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지 않을까요? 이미 우리가 서구 교회를 보면은 어떻습니까? 중세교회의 그 황금기를 지냈던 그 서구 교회가 교회 건물은 어마어마하게 지어놓고는 교회는 텅텅 비어져 있고 이미 그 교회들조차 이제는 이슬람에게 다 팔려버리고 첨탑에는 십자가 대신에 초승달이 지키고 있는 그런 교회로 변질되어 버린 그 모습이나 이스라엘이 변질되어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버린 모습이나 또 아담의 범죄 이후로 홍수로 말미암아 심판받는 이야기나 똑같은 모습은 아닐까요? 자, 우리가 성경을 안다는 것이 뭘 의미할까요? 그냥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켜주는 그런 용도로 이 성경을 사용해야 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 먼 미래에 펼쳐질 일들을 예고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그 말씀에 입각해서 이런 저주스러운 교회의 모습, 이스라엘의 모습의 말로를 우리가 읽으면서 그 경각심을 가지고 다시 한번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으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되새겨야 하는 그러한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지 않을까요? 모든 교회들이 다 똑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가 이래서는 안 된다. 교회가 지금 너무나 변질됐다. 황금만능주의, 물질만능주의, 또 외형지상주의 이런 걸로 다 변질되었다 라고 다 말을 합니다. 그럼 누가 타락을 했나요? 그런데 왜 세상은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비방을 할까요? 하나님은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시고 또 판단을 하실까요? 결국은 포도나무의 운명처럼 요한계시록에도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세상 끝에 있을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죠. 요한계시록에도 포도나무가 다 어, 악의 포도나무가 되어가지고 진노의 포도주 틀에 짓밟힌다 이런 이야기로 기록되어져 있고, 무화과나무 열매가 태풍에 성과실 떨어지듯이 다 떨어져 버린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감람기름도 마찬가지입니다. 감람기름도 계시록 십팔 장으로 가보면 바벨론의 상품으로 전락이 되어버리는 그런 이야기들로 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계시록이 말하고 있는 이 이야기는 구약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신약시대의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예언일까요? 이러한 말씀들을 생각한다면 이스라엘의 바벨론 포로와 버금가는 그러한 저주스러운 파멸을 지금 우리는 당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미 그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정말 다시 한번 우리 한국교회의 또 목사님들과 우리 성도님들이 깊이 깊이 이 말씀에 입각해서 우리를 다시 한번 재조명해야 될 필요가 있는 말씀이 아닌가, 그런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 이런 말씀들을 하찮은 이런 농부의 입을 빌려서 이런 말씀을 전하게 또 이런 영상을 만들게 하셨는지 그 하나님의 깊은 뜻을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이러한 작은 입술이라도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알림으로 해서 약 조금이나마 파장이 일어나고 이 파장으로 거대한 태풍 같은 바람이 일어나서 한국교회가 변하고 세계교회가 변화되어서 온 인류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의 작은 불씨가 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바람을 가지고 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기를 원하고 이 마지막 때의 늦은 비의 축복을 마음껏 풍족하게 누려서 주시는 축복 다 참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을 하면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